하나님께서 죽음으로부터 구원하셨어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의 위대한 리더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며 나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며 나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빌려준 것과 값없이 준 것의 차이가 무엇인지 아나요? 빌려준 것은 받은 대가를 바라고 다시 돌려받아야 하고, 반대로 값없이 준 것은 대가를 바라지 않고 다시 돌려받지도 않고, 친구들은 값없이 무언가를 누구에게 주거나 받아본 적이 있나요? 목사님은 크리스마스 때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을 받으려면 착한 일도 해야 되고 울지도 말아야 한다는 것, 그것이 기억이 나네요. 오늘 같이 살펴본 출애굽기 말씀에는 값없이 준 것에 대한 이야기가 쓰여 있어요. 이스라엘 통곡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 모세를 애굽으로 보내셨어요. 그리고 모세는 바로왕 앞에 섭니다. 모세는 바로왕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달라고 요구하지만 마음이 완악한 바로왕은 이스라엘을 보내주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하였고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으로 애굽 사람들과 바로왕에게 10가지의 재앙을 내리셨어요. 10가지 재앙에 대해서 여러분 아나요? 10가지 재앙은 피, 개구리, 이, 파리, 돌림병, 악성종기, 우박, 메뚜기 떼, 흑암, 마지막으로 장자의 죽음이 있어요. 이 10재앙은 애굽 사람들이 섬기던 우상들을 하나하나 무너뜨렸어요. 하나님께서 9가지 재앙을 통해 우상을 무너뜨리고 마지막으로 바로의 장자 죽음을 통해 자신이 신이라고 생각했던 바로를 무너뜨렸어요. 그 중에서 마지막 10번째 재앙은 엄청 특별했어요. 다른 재앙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한 지시 없이 보호해 주셨지만 10번째 장자의 죽음의 재앙에는 특별한 지시를 내리신 거예요. 그것은 바로 어린 양을 잡아서 문설주와 인방에 피를 바르는 것이었어요. 그럼 그 피를 보고 하나님께서 그 집을 보호해 주시고 바로와 애굽 사람들은 장자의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결국 슬픔에 잠긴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가서 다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허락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한 가지를 더 명령하셨어요. 그것은 유월절을 지키는 것이에요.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어떻게 지키는지 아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이 되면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인 무교병과 쓴 나물과 잡았던 어린 양고기를 띠를 띠고 신을 신고 지팡이를 짚고 급히 먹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로 구하시지 않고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구원하셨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우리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셔서 그래요. 먼저는 나의 우상을 무너뜨리길 원하세요. 하나님께서 단번에 바로를 무너뜨릴 능력이 없으셔서 그러셨을까요? 아니죠. 하나님은 이 세상도 만드셨는데 그럴 능력을 충분히 가지고 계셨어요. 하나님께서 단번에 바로를 무너뜨리시지 않고 10가지 재앙을 통해 일하신 것은 다른 신은 없고 오직 하나님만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어요. 애굽 사람들이 섬기던 신은 풍요, 생명, 날씨 등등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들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무너뜨리셨어요. 풍요와 생명, 자연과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애굽 백성들만의 이야기일까요? 이것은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해요. 우리 친구들에게 우상은 무엇일까요? 컴퓨터, 스마트폰, 게임기, 유튜브, 각종 게임, 또 쇼핑, 아이돌, 여러 등등이 있겠지요. 우리 주변에는 하나님을 잊고 살 우상들이 너무나도 많지요. 하나님께 받은 은혜들을 기억하며 우리의 우상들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친구들 되기를 바랄게요. 자, 그렇다면 10가지 재앙을 통해 우상을 무너뜨리는 건 알겠는데 10번째 재앙만큼은 특별하게 여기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억하기 원하는 한 가지가 있기 때문이죠. 그것은 무엇이냐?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 삶으로 예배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10번째 재앙인 장자의 죽음에는 특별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을 지키는 것을 명령하셨어요. 유월절은 어떻게 지킨다고 했죠? 어린 양을 잡아서 문설주와 인방에 피를 바르고 무교병과 쓴 나물과 어린 양고기를 띠를 띠고 신을 신고 지팡이를 짚고 급히 먹는다고 했죠. 되게 불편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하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기억하길 원하신 것이었어요.
하나님은 아무런 대가 없이 그저 값없는 은혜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어요. 그런데 값없는 은혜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원을 받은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친구들, 평소에 기도할 때 무슨 기도 드려요? 하나님, 저 몸이 아파요. 낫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 이런 것이 필요해요. 이런 것 주세요. 하나님, 제가 오늘도 죄를 지었어요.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런 기도만 하고 감사하는 기도를 하지 않을 때가 많아요. 또 평소에는 감사와 은혜를 잊어버리다가 주일에 교회에 와서 설교를 듣고 그때서야 다시 기억할 때가 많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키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는 방법은 바로 항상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주일에 교회에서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삶에서도 매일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고 말씀을 보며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구원받을 만한 사람이었나요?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기도 하고 하나님을 버리기도 하고 다른 신을 섬기기도 하는 백성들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대가도 원하지 않으시고 그 무언가를 돌려받기도 원하지 않으시고 아무런 이유 없이 오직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어요. 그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예수님을 보지도 느끼지도 심지어 비난하기까지도 했던 우리를 아무런 대가 없이 은혜로 구원해 주셨어요. 이 은혜가 없었으면 우린 모두 죽은 지옥에 가는 영혼들이었을 것이에요. 친구들이 오늘의 설교를 듣고 항상 이 은혜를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언제 어디서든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도 모레도 커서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어서도 나의 우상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랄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 오늘은 제3과 공과 공부를 우리 이쁜 희진 선생님과
이쁜 영화 선생님과 함께 진행해 볼게요.
네.
이 시간 함께 공부해 볼 3과의 주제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1, 2과 때 지금 한 인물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혹시 영화 선생님 기억하고 계실까요?
네. 오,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러면 제가 힌트를 하나 드릴게요.
네.
첫 번째 힌트. 너의 삶의 참주인 요게벳의 아들입니다.
1과 공과 시간에 배웠는데, 오, 기억이 또 안 나네요.
선생님 공부를 열심히 안 하셨구나. 그러면 제가 두 번째 힌트를 드릴게요.
네.
힌트. 하나님이 이 사람을 이스라엘의 리더로 세우셨어요.
생각났다. 하나님이 이분을 이렇게 부르셨어요. 모세야.
정답입니다.
네, 감사해요.
<laughs> 오늘의 말씀은
오늘의 말씀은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출애굽기 12장 13절 말씀.
아멘.
아멘.
여러분, 그럼 우리가 처음으로 웰컴 게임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친구와 함께 가위가위보 게임으로 애굽을 탈출해보세요.
네.
옆에 친구나 가족이 있다면 같이 짝지어서 해봅시다.
네네.
교재 위에 보면은 가위가위보가 써져 있는데 이게 무엇일까요? 가위로 이기면 한 칸, 바위로 이기면 두 칸, 보로 이기면 세 칸을 가라는 뜻이에요. 부록에 보면은 게임에 필요한 말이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이 원하는 말을 떼어서 사용하면 돼요. 선생님은 이걸 사용해 보겠습니다. 가위가위보를 해볼게요.
네.
가위가위보!
보!
후!
우유, 졌어요.
이겼다! 그럼 제가 두 칸을 가보도록 할게요. 두 칸 앞으로 갔는데 무엇이 있죠? 피 같은 강이 있어요. 그럼 일단 제 말을 여기에 놓고 다시 한번 가위가위보를 해보도록 할게요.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그러면 제가 세 칸을 가요. 세 칸 앞으로 갔더니 개구리가 있어요. 무엇을 뜻할까요? 여러분도 잘 하고 있나요? 나머지는 여러분들 친구들과 함께 가족들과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게임하면서 여러 가지 그림을 살펴보았죠. 어떤 그림들이 있었는지 기억하나요?
네, 10가지 재앙이 나왔어요.
네, 맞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 애굽 사람들에게 내린 10가지 재앙이에요. 자, 이제 우리가 함께 어드벤처 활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다리 타기를 해서 그림에 맞는 말씀을 읽고 출애굽 과정에 대해서 친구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아, 재밌겠다.
첫 번째 그림을 볼게요. 바로왕은 굉장히 화가 나 있는 듯하고 모세는 바로왕에게 무언가를 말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상황인지 다 같이 사다리 타기를 통해서 확인해 볼까요?
네네. 자, 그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다리를. 두루두루. 야, 출애굽기 12장 22절, 21절에서 23절 말씀이 나왔습니다.
잠깐! 땡. 출애굽기 5장 1절에서 2절 말씀이겠죠. 우리 다 같이 성경책을 펴고 출애굽기 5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다 같이 찾아볼까요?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1번, 10번째 재앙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아래 그림과 같이 명령하셨어요. 아래 빈칸에 답을 완성하고 그림을 색칠해 보세요. 자, 여러분 밑에 말씀에 빈칸을 채워 읽어볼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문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 죽음의 재앙을 피했어요. 그래서 해마다 애굽에서 해방된 날을 기억하기 위해 유월절을 지켜요. 여러분 그림에 있는 문설주와 인방에 빨간색으로 색칠해 보세요. 다 하셨나요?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우리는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찬양할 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로운 구원을 기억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시간을 정해보아요. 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은 8시부터 10시까지 기도와 말씀 쓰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도 기도하는 시간, 말씀 읽는 시간을 계획표에 적어서 실천해 보도록 하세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땡땡땡의 생활 계획표라고 써 있죠? 선생님처럼 영아의 생활 계획표 이렇게 자기 이름을 넣어서 작성해 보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팝업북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빠바밤 빠바밤 빠바밤. 자, 여러분 팝업북을 위하여서는 우리 준비물부터 챙겨주십시오. 먼저 팝업북과 인크레이지 3번과 우리들의 꼭 필요한 풀까지 챙겨주시면은 우리 다음 우리 팝업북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럼 우리가 인크레이지를 보시면은 먼저 이 바로의 얼굴부터 차근차근 조심조심 뜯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이게 뜯어보니까 조심조심 뜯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찢어질 것 같아요. 자, 조심조심 뜯어서 먼저 자, 뜯어준 거를 반으로 먼저 접어주세요. 반으로 접어주시면 여기 보시면 풀칠하는 곳이 따로 나와져 있어요. 우리 풀칠하는 곳에 풀을 한번 칠해줄게요. 풀 칠해주고, 자, 풀을 칠해줬으면은 여기 풀 붙이는 곳에 이렇게 한번 다 같이 붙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풀 붙이는 곳에 자, 자, 완성! 자, 풀칠하는 곳과 붙이는 곳에 바로의 얼굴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옆에 보면은 이제 모세의 마음이 있어요. 모세에 보면 붙이는 곳이 있으니까요. 자, 모세도 한번 뜯어줄까요? 자, 모세를 두 가지가 있네요. 두 가지를 짠, 짜잔, 짠, 짠, 짜잔. 자, 다 뜯었습니다. 자, 뜯어주셨죠? 자, 여기 보시면은 이 두 가지가 나와 있을 거예요. 이 두 가지를 다 뜯어주셨죠? 이 두 가지를 여기 먼저 접어줄 겁니다. 자, 여기를 먼저 이렇게 접어주시고, 반을 접어주시고, 자, 동일하게 옆에도 여기도 동일하게 반을 접어주세요. 보시면 팔이 만세하고 있어요. 만세하는 부분도 동일하게 이렇게 접어주실 겁니다. 반으로. 자, 짜자잔. 자, 그리고 여기 아까 금방 반으로 접었던 이 모서리를 여기 이 부분을 한 번 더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실 거예요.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실 겁니다. 동일하게 반대편도 반대도 안으로 이렇게 접어주실 겁니다. 그러면 접어주시면 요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요런 모양이 열리는 모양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열리는 모양 안에 보시면 이 모양을 풀로 붙여주실 겁니다. 자, 선생님 붙여보겠습니다. 다 되셨으면, 자, 여기 보면 또 뒤에 보면 풀칠하는 곳이 있어요. 풀칠하는 곳에도 동일하게. 자, 다 붙여주셨죠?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모세의 암울한 표정까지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모세의 암울한 표정이 어떻게 바뀌죠? 자, 만세하는 표정으로 바뀌죠? 자, 왜 만세를 할까요? 아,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 10가지 재앙, 마지막에 있는 장자의 죽음까지 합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의 완악했던 마음이 인정하는 마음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 모세는 기뻐해서 만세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여러분도 우리 모두를 구원해 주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마음을 잃지 않고 이번 주 한 주 동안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 오늘 3과는 여기서 마치고 4과 돌아오는 그 시간까지 기대해 주시고 4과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